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Wig Run! 공주님의 가발을 만들며 달려볼 거예요. 10인치 머리카락 모아주면 점점 길어지는 건가요? 노랗게 염색해주고. 오, 더러워. 잘릴 수 없지. 조금 잘린 것 같은데. 장애물 위험하다. 바로 도착해주면. 아, 여기 <laughs> 머리카락이 필요하셨군요. 80인치 끝까지 가려면 더 많이 모아야겠어요. 게임 방법 확인. 다시 가보자. 여기? 오, 피할 수 있을까? 오, <laughs> 치즈 한 개 묻었어. 포니테일로 씌워주면 대신 가져가는구나. 깨끗하게 씻어줬어요. 다행이다. 오, 쏙 빠졌어. 다른 색깔로 가져왔습니다. 그래도 아까보단 긴 머리 같은데 끝까지 가진 못하는군요. 아쉽다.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얻어볼게요. 다운 머리도 예쁘지. 가보자. 더 긴 머리카락을 가져가겠습니다. 달려주세요. 여기 세 개 다. 좋았어. 오, 대결이다. 제가 머리가 기니까 <laughs> 승리예요. 포니테일로 바꾸지 말걸. 다운 머리 새로 했는데 어쩔 수 없다. 그래도 150까지 모았습니다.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오, 140이 끝이야. 마지막에 도착하면 손이 닿지 않는데. 양갈래 머리 귀엽지. 빨리 열심히 해봐야겠어요. 이 다운 머리도 갖다 드려야죠. 색깔 바꿔볼까? 다시 바뀌네. 어쩔 수가 없었다. 하지만 어이, 안돼. <laughs> 잘려나가면 아까운데. 그렇지. 또 순간적으로 문을 통과할 뻔했어요. 다운 머리로. 안 씻어도 되지만 깨끗하게 갑시다. 길이를 더 모으고 머리가 도착했습니다. 잘 어울리나요? 오, 꽤 긴데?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laughs> 아쉽게 140에서 멈췄군요. 좋아. VIP 헤어 해보고 싶어요. 앞으로 머리. 이 복실복실한 폭탄 머리를 모으면 점점 커지는 거겠죠? 여기 씌워주고. 굉장한데 색깔은 노랑으로 가겠습니다. 장애물 조심! 제 머리가 더 <laughs> 크다고. <laughs> 좋았어. 염색해야 되는구나. 이 머리는 어떤가요? 엄청나게 크다. 이것도 커다란 머리만큼 앞으로 갈 수 있는 건가요? 150이 넘어서 보물상자를 열었습니다. 승리! 이번에는 더 긴 머리로. 오, 저건 머리가 엉키는 걸까요? 노란색! 예쁘다. 오른쪽에 씌워주고. 오, 조심해. <laughs> 머리가 엉망이 됐나? 염색은 안하고 왼쪽 친구와 <laughs> 겨뤄야 이길 수 있습니다. 오른쪽 친구와 겨루면 머리가 짧은 제가 지기 때문에 중심을 잘 잡고 왼쪽으로. 됐나? 쏙 빠지고 포니테일로 도착했어요. 언제나 잘 어울리시는군요. 머리가 굉장히 긴데 이번엔 끝까지 왔습니다. 공주님, 반지를 주는 건가? 양갈래 머리 드디어 얻었다. 좋았어. 귀엽게 양갈래 머리로 갑시다. 머리카락이 길어지면 더 귀여워져요. 오, 조심. 응가는 묻힐 수 없습니다. 머리카락만. 안 돼. <laughs> 엉망이 됐어. 이렇게 다시 바꾸면 <laughs> 양갈래 머리를 할 수 없잖아요. 씌워주고 빗질을 해야겠죠? 오, 다시 찰랑찰랑. 머릿결이 좋아졌어요. 헹궈주고. 좋았어. 제가 다음번엔 양갈래 머리를 꼭 가져오겠습니다. 이 머리도 기니까 잘 어울려요. 새로운 스타일에도 도전해보겠습니다. 가보자. 여기? 조심. 조심. 중심을 맞추고 양갈래 머리로. 좋았어. 오, 좋아. 긴 머리를 만들어주겠어. 엉키지 않게 조심하고 빗질을 한번 해줘야 할까요? 여기? 색깔 안 바꾸고. 안 돼! 잘릴 수 없는데. <laughs> 좀 잘렸다. 양갈래 머리 어떠신가요? 머리숱이 상당히 많으시네요. 아, 아쉽게 끝까지 가진 못했군요. 다음번엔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다시 양갈래 머리 됐네. 여기? 보라색으로 염색하고 가보자. 요 색깔 <laughs> 안 해봤으니까 양갈래 머리로 갈 겁니다. 이길 수 있나? 오, 저의 승리! <laughs> 머리카락 길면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 염색 안 하고 보라색으로 갈 거야. 아까 노란색은 해줬으니까. 이 색깔 머리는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오, 이번엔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손을 내미는데 성공이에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걸까요? 염색을 시켜주는 건가? 한번 가봅시다. 파란색에서 하늘색으로? 너무 금방 왔다. 이건 어떡하지? 아, 옆쪽에 색깔로 만들어줘야 하는군요. 아, 가닥가닥을 염색해주는 거였어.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염색해주면 아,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그라데이션을 넣어봤습니다. 다시 머리카락을 모으러 왔어요. 달려주세요. 머리가 엉키지 않게 가는 거야. 중심을 잘 잡고 조심해서.
오른쪽으로. 머리 안 빗어도 되겠죠? 머리카락 달고 달려야지. 빗! 이쪽으로 한번 씻어줍시다. 깨끗하게 씻어주면 이번엔 갈색 머리예요. 어떠신가요? 모두 잘 어울리시는군요. 끝까지 왔다. 항상 무릎을 꿇어주시는군요. 좋았어. 이번엔 다시 포니테일이네요. 기본 머리로 출발입니다. 머리카락을 모아서 선택해야 된다. 다운 머리로 보라색. 얍! <laughs> 물리쳐서 머리카락을 얻어냈습니다. 오, 안돼. <laughs> 다시 머리만 남았군요. 여기 씌워주고 가자. 헤어스타일 바꾸지 않아도 되겠죠? 이 다운 머리로 다시 대결이다. 얍! <laughs> 승리! 오, 보라색 다운 머리. 이번엔 꽤 길었던 것 같은데. 라푼젤처럼 엄청나게 긴 머리로 도착했습니다. 너무 아름다우세요. 새로운 헤어스타일도 열었어요. 이건 어떤 느낌일까? 끝까지 가봐야겠죠? 약간 다운 머리 같은 건가? 레게 같은 느낌일까요? 물리쳐줘! <laughs> 가닥가닥 있다. 색깔을 바꿔주고 가보자. 아니, 모아야 돼. 오, 바뀌는구나. <laughs> 에이, 새로운 머리 스타일로 가고 싶었는데 선택에 문이 없었어요. 그래도 핑크색 양갈래 머리 예쁘네요. 분명 잘 어울리실 거예요. 역시 <laughs> 귀엽군요. 좋았어. 끝까지 도착이다. 이번엔 새 머리 스타일을 볼 수 있을까요? 이거 안 지나가야 바뀌지 않으니까. 끝까지 가려면 오, 조심! 중심을 잘 잡아주세요. 안 바뀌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오, 깜짝이야. <laughs> 머리카락만 열심히 모아서 140이야 벌써. 이 정도면 끝까지 갈 수 있겠죠? 바꾸지 않고. 조심! 노란 머리로 도착했습니다. 이 헤어스타일 굉장히 힙한데? 잘 어울리시네요. 이번엔 무사히 끝까지 도착입니다. 잘 어울리나요? VIP예요. 놓칠 수 없지. 앞으로 머리. 이거 크게 크게 만들어서 도착해주면 보물상자를 열 수 있어요. 조심! <laughs> 아, 응가 묻었다. 깨끗하게 씻어주고. 왜 안 씻기지? 분명 헹궈줬는데. 다시 한번 씻어야 하나 봅니다. 너무 더러웠나봐. 노란색 앞으로 머리.
<laughs> 엄청 커다랗다. 볼륨감이 상당합니다. 이거 코인 끝까지 먹을 수 있을까? 아! 못 들어갔잖아. 아쉽다. 상자를 못 열었군요. 더 긴 머리로 가볼 거예요. 여기 양갈래. 양갈래 머리가 귀엽지. 보라색으로 염색해주고. 이길 수 있나요? 좋았어. <laughs> 머리카락 모아서 노란색. 이번에도 내 머리가 더 길다고. <laughs> 어떡해. 여기 씻어주고. 조심. 지나왔어요. 노란색 양갈래 머리로 도착했습니다. 이번 머리 마음에 드시나요? 머릿결이 상당히 좋으시네요. 잘 어울려요. 끝까지 도착했습니다. 성공! 이번엔 바로 씌워주네요. 포니테일만 있어. 양갈래 머리도 있나? 상자에서는 미키마우스 머리띠가 나왔어요. 이렇게 머리를 꾸며줄 수도 있구나. 이 머리카락에 장식된 거 <laughs> 뭔가 지저분해 보이지만 예쁜 장식을 해준 거겠죠? 잘 모아서 긴 머리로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새로운 액세서리도 해봤어요. 미키마우스 머리띠가 귀엽군요. 아쉬워라. 조금 더 모아올게요. 미키마우스 머리띠 하니까 예쁘네. 가보자. 이거 머리 장식도 계속 기본으로 장착되나봐요. 어어, 머리카락을 모아야 한다고. 어디로 가지? 머리카락이 <laughs> 짧으면 아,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이럴 수가. 다시 씌워줍니다. 앞으로는 긴 머리에는 도전하지 않겠습니다. 이만큼만 가져오면 그래도 잘 어울리시네요. 끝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아쉽다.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레벨에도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